부터 시작되는 그 방사통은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면은 척추가 이렇게 틀어져서, 자, 이게 뭐 왼쪽이라 생각합시다. 이게 오른쪽이다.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낮은 쪽, 그러니까 골반이 낮은 쪽으로 중력에 의해서 낮은 쪽으로 방사통이 온다. 그렇게 설명을 드렸잖아요. 이런 방사통은, 이 중력으로 인한 방사통은 어디로 가면 발, 목이나 발까지 가는, 밑으로, 무릎 밑으로 가는 방사통이 많아요. 자, 또 이 목으로 인한, 목 디스크로 인한 어깨, 팔로 내려가는, 손까지 내려오는 그 방사통은 이렇게 헤드가 있으면은 경추가 있고 이제 흉추가 있는데, 보통 흉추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어지면은 오른쪽으로 방사통이.